비비디 바비디부.
망고가 세상에서 제일?
못생겼어? <laughs>
일단 오늘 촬영 들어가기 전에 아재력 탐구 영역이라고 하세요.
아재력 탐구 영역.
네.
내가 아재인지 신세대인지.
그렇죠. 신조어 테스트 좀 해볼까 해요.
아이 뭐 다 알지, 다 알지.
간단하게. 진짜요?
나 괜찮나?
네.
모자 쓸까?
아니, 괜찮아요.
이쁘지?
예, 아니요.
<laughs>
2012년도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.
아니 안 어려워. 다 내봐.
진짜?
그럼.
제가 말하면은 그걸 말씀하시면 돼요. 그게 무슨 뜻인지.
답을?
1번. 댕댕이.
어?
댕댕이.
발음이 안 좋은 거 아니야? 뭐라고?
댕댕이.
댕댕이?
응.
댕댕이. 뜻을 말하는 거야? 학교 댕겨오겠습니다. 뭐 이런. 아! 종소리.
땡.
댕댕.
땡.
댕댕이 뭐야?
이걸 진짜 모르실 수 있어요. 어떻게?
줄임말 같은데?
줄임말도 아니에요.
강아지?
그렇죠.
아 진짜?
응.
진짜 찍었는데. 아 진짜야? 리얼?
원래 멍멍인데 이거를 댕댕이라고 쓴대요, 요즘.
오! 나 약간 소름 돋았어 지금 방금. 나 진짜 몰라서 찍었어.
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그러면 갑분싸.
힌트 없이? 에이, 이건 알지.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다.
렬루.
어?
렬루.
열루?
리을 발음에 렬, 렬.
열루.
네, 렬루.
약간 저 뭔가 느낌이 별로일 때 별로 막 이런 것 같은데. 연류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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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연류?
응.
열이 뭐가 있지? 유준열밖에 생각이 안 나네.
좋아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.
잠깐만, 차 빼달라고 그러는 건가? 네, 여보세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차 빼고 올게. <laughs> 멸류? 그때까지 생각 좀 해보자.
네. 검색 안 돼요.
아, 검색?
검색하시면 안 돼요.
아, 또 그러네. 양아치니.
그러니까 한번 우리 맨날 레알, 레알 이러잖아요.
Real, real, true.
네. 그거를 요즘에 렬류라고 한대요.
연류? 그럼 더 힘들게 발음 어렵게 왜? 연류? True? 진실?
요즘 애들 발음이 좋은가 봐요.
와.
700.
700. 700.
700. 이걸 초성이라고 보시면 돼요. 머리를 굴려봐요! 제가 항상 얘기하는 말 있잖아요. 망고, 기역, 이응, 이응.
고마워.
망고가 세상에서 제일?
못생겼어?
망고가 제일,
안 보여지.
세상에서 제일?
아!
나 갑자기 떠올랐는데 말하기 싫어졌어.
왜요?
아! 정답!
아, 이상한 얘기 하지 말기.
아니야, 진짜. 가여워.
다시 한번.
구여워.
그걸 좀 더 정확하게.
<laughs> 귀여워.
정답.
됐어.
자, 다음.
야, 나는 보는 순간 알았어.
진짜요?
왜냐면 내가 요즘 예능을 많이 보잖아. 예능 많이 봐서 이거 솔직히 안 봐서 몰랐어.
응.
근데 알아. 우리가 또 유튜브를 하잖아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<laughs> 잠깐만, 끝이야?
오. 어떠셨어요?
어?
어떠셨어요?
아, 뭐 이 정도. 근데 나 거의 퍼센테이지로 되게 많이 맞추지 않았어? 한 80% 맞춘 것 같은데?
여섯, 70% 맞추셨습니다. 딱.
아, 70%? 그거 계산했어, 그 사이에. 뭐 맞추는 거. 나 이런 게 재밌어. 좋다. 이거 나중에 또 하자. 신세대 게임.
신세대 게임.
신세대 게임. 빠이. 좋대괄. 근데 이거 발음이 좀 이상해.
조금 이상해요.
막 약간 욕 같기도 하는데 약간 어떻게 보면 또 약간 외국어 같기도 하고. 하지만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<laughs> 맞나? 감사합니다. 뿅. 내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HWRV 알아?
네.
뭔지?
뭐? 얼?
줘봐, 내가 써줄게. 자, 이게 뭘까? <laughs> 이거 우리 때 유행했던 건데?
이거 무슨 그림이에요?
아니?
그림 아니에요?
글자야.
글자라고요?
힌트, 힌트, HINT. 글자야. 힌트, 세 글자.
세 글자라고요?
정답은 세 글자.